네, 여기는 전남 완도군 청산도에 있는 진산갯돌 해변인데요. 여기도 화장실하고 샤워실은 있는 모양이네요. 그래서 안쪽에는 마을들이 있고 약간의 소나무 숲과 포구, 저건 망가졌나 보구나. 이렇게 예쁜 구도로 되어 있네요. 물빛이 예쁘구나. 아이고, 누가 두 사람이 누워있네. 그래서 이 파도에 의해서 이렇게 돌이 밀려온 건가? 아무튼 조용하고 예쁜 포구네요. 몽돌해변, 몽돌해수욕장. 설마 저걸 텐트라고 쳐놓지는 않았겠지? 이거 아래서 그냥 물장난하고 놀아도 되겠네요. 물이 그렇게 깊은 것 같진 않은데.